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아, 여보세요? 아, 나 여기 그 만화카페 시바툰이라고. 빨리 와. 어. 뭔지 알겠는데? 어어어. <laughs> 아, 빨리 와. 아, 아, 이거 음식도 파는데 음식도 먹을? 어. 어, 떡볶이 먹을래? 아, 겁나 나 진짜 배고프다고. 어. 하이큐? 그거 재밌어? 아, 알겠어. 어. 어, 아, 이거 페어리테일. 야, 이거 미쳤어. 이거 농구 만화도 있다. 추억도다. 어. 와. 이거 볼까? 되게 재밌다. 또 추천해줄 거 있냐? 어어어. <laughs> 너 되게 웃기네.
어, 지수야.
어, 여보세요? 아, 나 지금 그 남자 그 여자 이건 보이는데 삼 권 어딨냐?
그 남자 그 여자 상권이 어딘지 어떻게 알아?
안 들려? 잠깐만.
아, 그거 영어로 나온 거잖아.
아, 어.
저기요. 죄송한데 조금만 조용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저 지금 혼잣말하고 있었는데요.
아니, 여기 다른 사람들도 있는 공간이잖아요. 조금만 조용해 주세요.
그쪽도 통화하시고 계시잖아요, 지금.
아, 좀 작게 말하고 있잖아요. 이 정도면.
아니, 비슷했어요.
두 분 얘기했는데.
아, 일단, 아, 이따 얘기 알겠어.
아, 알겠어.
아, 응.
이상한 사람 들어온 것 같아. 응. 뭐야? 어, 칠, 팔 번 어디 갔어? 어? 사 번이 없네? 아씨, 오늘 좀 타이밍이 안 맞네. 가야겠다, 씨. 응?
뭐라 쓰지, 그 다음에?
국밥 한 그릇이요.
국밥? 응. 어, 오케이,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보라매요.
아, 진짜. 아, 정말 누가 이런 거 붙여놨어. 저기요, 혹시 아니에요.
예, 예.
어, 와, 이거 대박이다. 반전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네.
저기요.
네?
저 좀만 조용히 해주시겠어요? 자꾸 컴플레인이 들어와가지고.
잠깐만. 저 그렇게 시끄러웠어요? 아니, 내가 내 돈 내고 이용한다는데 이 정도도 못해요? 그냥 갈게요.
네, 그럼 이만 나가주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<gasps> 대박. 반전 쩔어. 와. 어, 어, 안 돼. 잠깐만.
저기요.
네?
아, 좀 조용히 좀 해주실 수 있나요? 여기 다 같이 쓰는 공간인데.
아, 제가 많이 시끄러웠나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, 아, 제가 몰랐네요. 음악을 너무 크게 들어가지고.
아, 예, 예.
아, 죄송해요. 저 조심해야겠습니다.
이용을 하셨기 때문에 <laughs>
어씨, 뭐야.
죄송하지만 이만 나가주시겠어요?
<laughs> 발을 만지는.
이만 나가주시겠어요? 이만 나가주시겠어요?
이거 발 내릴까?
아, 만졌어요?
그냥 발 내릴까?
저기요.
에? 와서 안 치면 어떡하냐.
아, 미치겠네.
나도 느꼈어. 좀 비켜요, 발 좀. 한번 더.